하이채아. 안녕하세요. 이번엔 마닐라에 있는 알파 스위트에 왔어요. 마카티는 마닐라에서 치안이 좋은 곳이래요. 그린벨트가 있고요. 호텔 앞에는 경찰서, 소방서, 음식점, 편의점이 있어요. 입구고요. 로비예요. 저희 룸은 방 2개, 화장실 3개, 거실 하나, 아파트형 룸이에요. 건조기랑 세탁기가 있어요. 종이 세제를 챙겨가시면 편할 거예요. 부엌엔 냉장고, 전자레인지, 인덕션, 식기세척기, 커피머신, 식기류도 있어요. 다만 룸 서비스는 없어요. 방 하나, 방 둘, 샤워실이에요. 자동 블라인드고요. 룸 view예요. 수영장이에요. 여긴 현지인들이 많아요. 강습받는 사람들도 있어요. 그리고 저쪽에는 미니 놀이터가 있어요. 미끄럼틀 슝 그래 한번. 아빠랑 잠수. 여기엔 레일도 있어서 자유형도 했어요. 저 잘하죠? 튜브도 타고 해먹도 탔어요. 헬스장이에요. 아빠가 넓고 좋대요. 조식 먹는 곳이에요. 커피는 따로 얘기하면 갖다 줘요. 참고로요, 빵은 괜찮은데 과일은 엄청 맛없어요. 밤 수영장이에요. 낮은 풀이 있어 놀기도 좋고요. 물도 따뜻해요. 전 친구들이랑 조금 더 놀 거니까 바이, さよなら再见.